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우리 백삼십 편 우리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시편 우리 백삼십 편 우리 일 절에서 우리 팔 절입니다. 다 함께 찾으셔서요. 제가 한 절 읽고요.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요. 한 절씩 서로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우리 백삼십 편 우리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이 절 여러분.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이 시편 백삼십 편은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중에 한 노래입니다. 시편 백이십 편서부터 백삼십사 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이죠. 자, 그 중에 우리가 오늘 백삼십 편을 살펴보는데요. 저는 이 시편 백삼십 편 가운데 특별히 어, 세 구절, 이 세 구절을 좀 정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 한번 일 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깊은 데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자, 시편 백삼십 편의 일 절은 어떻게 시작하냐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깊은 곳은 어디일까요? 이 깊은 곳이 어디이길래 시편 기자는 이곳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수밖에 없을까요? 자, 이 깊은 곳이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마마크입니다. 이 마마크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였는지 제가 좀 찾아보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많이 쓰여진 단어는 아니더라고요. 왜 많이 쓰여지지 않았을까 살펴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그냥 깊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단어는 시편이라든지 이사야라든지 에스겔서에 주로 쓰여져 있는데 이 단어가 쓰여질 때는 다 무엇과 연결이 되어서 쓰여졌냐면 물이라든지 바다라는 단어와 연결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깊은 곳은 무엇이냐면 다시 이 단어가 쓰인 용례를 보면 깊은 물속, 깊은 바닷속, 아마 이런 뜻이 될 거예요. 그러면 깊은 물속과 깊은 바닷속이 어떤 의미가 될까요? 이 의미는 이런 의미입니다. 물속에 빠졌는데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물속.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저 깊은 바닷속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마하마크, 이 깊은 곳을 의미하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이 메시지라는 성경을 번역한 우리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요, 이 구절을 메시지에서 어떻게 번역하고 있냐면, 내가 인생의 밑바닥에 떨어졌을 때, 내가 인생의 밑바닥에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정말 절망적인 인생의 밑바닥과 같은 곳에 내가 빠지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이런 질문들이 던져집니다. 왜 내게 이런 일이? 왜 내 인생에 이렇게 밑바닥과 같은 이런 깊은 곳이 일어나게 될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말씀 묵상할 때 이 단어가 연결되어진 이 요나서 말씀이 좀 생각이 났는데요. 요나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보시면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디에 결국 어, 그가 들어가게 되냐면 깊은 바닷속에 던져지게 되고 거기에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가 어, 어떻게 했는지를 좀 우리 한번 오늘 말씀과 연결해서 읽으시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한 절씩 교독해서 읽을게요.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절 여러분. 네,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닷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러 싸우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아멘. 자, 여기 보시면은요, 요나가 이 뱃속에서 무엇을 고백하고 있어요? 지금 이 깊은 곳이라는 곳에 본인이 빠지게 되어서요, 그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는지, 얼마나 죽을 지경인지, 도저히 살아나올 수 없는 그 상황들 가지고요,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가 그 고백들을 가만히 살펴보니까요, 자, 우리가 알게 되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요, 이 밑바닥이라는 것을 통해서, 아니 이 깊은 곳이라는 곳을 통해서 지금 무엇을 알게 해주는 거예요? 요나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해줘요.
요나가 지금 어떤 사람인지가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이 인생의 깊은 곳, 이 밑바닥이라는 것은요, 사실은요, 이 깊은 곳을 통해서 무엇을 드러나냐면 나의 깊은 곳을 드러나게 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은요, 늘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쫓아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좇을 것이니라. 자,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단어가 무엇이냐면 자기 부인이에요. 이 자기 부인한 게 뭐예요? 내 와이프 아니죠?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내 존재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을 따라가려면은요, 자기를 부인하기 위해서요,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기도도 열심히 해야 돼요. 예, 뭐 교회도 열심히 나와야 되고요. 그냥 인생에서 내 삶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예수님 따라 살아가면 돼요. 우리가 그런 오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기 부인이 그 단어인가요? 아니요. 자기 부인은 그 단어가 아닙니다. 자기 부인은 무엇이냐면은요, 지금 어떠한 노력으로 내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 외에는 어떠한 구원의 그 능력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믿는 거예요. 나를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아, 내게 구원을 얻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구나. 지금 이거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자기 부인이라는 단어가 왜 우리들에게 자꾸 오해가 되어져요? 우리는요, 무언가를 더 해야지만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의 구원은요, 더 받을 수 있는 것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인생의 밑바닥이라는 거, 이 깊은 곳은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우리 인생의 구원은요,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명백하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너 힘 안 돼. 너의 능력으로 안 돼. 너의 상황, 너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오직 누구요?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 우리에게 이야기하면 어떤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너의 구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제가 예배를 항상 들어오기 전에 제가 꼭 손을 씻거든요. 손을 씻으니까 깨끗하죠. 깨끗해 보이시죠? 뭐 깨끗해 보이거나 말거나. 그런데요, 이 깨끗해 보이는 손도요, 현미경으로 보면 세균이 득실득실합니다. 내가 볼 때 혹은 여러분들이 볼 때 깨끗해 보이지만 현미경이라는 것을 가지고 보면은요, 무엇이에요? 이 세균들이 득실득실해요. 아마 여러분 나가실 때 저랑 악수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아유, 목사님 손에 세균 너무 많아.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밑바닥 혹은 이 깊은 곳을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하나님을 통해서 보여줘요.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았고 내가 정말 죄가 없는 사람인 것 같지만요, 하나님이라는 현미경을 통해서 나를 보기 시작하면요, 내가 얼마나 죄가 많은지 모릅니다. 인생의 밑바닥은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나게 하는 것이죠. 자, 이 고백과 함께 지금 삼 절을 보면은요, 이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게 있는데, 자, 이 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 이 번 시작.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제 시편 기자도 동일해요. 지금 이 인생의 깊은 곳에 빠졌을 때 자기 자신이 얼마나 죄가 많은지를 살펴보게 돼요. 도저히 하나님이 나를 구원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로 고백하게 되죠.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자, 여기 뭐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죄악을 지켜보고 계신데 하나님 앞에 누가 바로 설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아담과 하와를 생각할 때 늘 가지고 있었던 두 가지의 질문이 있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의 일인데요. 저는 어, 나중에 꼭 하나님 만나면 물어보고 싶어요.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을 때 과연 몇 개 먹었을까? 전 진짜 궁금해요. 한 개만 먹었을까? 두 개 먹었을까? 저는 이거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또 어디 가서 우리 목사님은 선악과 몇 개 먹었다 이러면 저 이단돼요. 이건 아니고요. 그냥 제 생각은 절대 하나는 안 먹었을 거다. 나라면. 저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이게 저희 첫 번째 질문이고요. 이거는 뭐 나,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두 번째 질문은 무엇이냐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을 때 왜 하나님이 말리시지 않았을까? 왜 말리면 좋잖아요. 왜 딱 하와가 선악과를 먹으려고 할 때 하나님이 영화와 같이 이렇게 쫙 등장하신 다음에 하와야 먹지 말거라 딱 이러면 어, 어머 하나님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하고 이렇게 딱 놓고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다시는 이 죄를 범하지 않고, 예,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아는 하나님이라면 그래야 되지 않나요? 근데 하나님이요, 아담과 하와에게 그러지 않으셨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똑같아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쫙 등장하셔가지고 명규야 그러지 말거라 딱 이 한마디만 하면 내가 죄 안 범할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러지 않았단 말이죠. 전 질문이 있었어요. 하나님 왜 아담과 하와를 말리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어떻게 찾았냐면 이 질문을 바꾸면 되더라고요. 이 질문을 어떻게 제가 질문을 바꿨냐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말렸다고 죄를 범하지 않았을까? 하나님이 말리신다고 안 먹을까?
예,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그렇게 말리셨다면 아담과 하와가요, 과연 이후에 이 선악과를 먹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 먹었을 거예요. 우리도 얼마나 교회에서 매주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러지 마라 저러지 마라, 여러분 얼마나 많이 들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삽니다. 제가 얼마나 맨날 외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사셨나요? 저는 아마 하나님이 이때 등장하셔서 아담아 하와 먹지 말거라 이렇게 하셨다 할지라도요, 이미 아담과 하와의 죄는 무엇이죠? 자기의 눈에 들어왔어요. 뭐가요? 선악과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 그것이요. 그게 자기 눈에 들어오니까요, 뭐예요? 도저히 벗어날 수 없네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리 뭐 여자 집사님들 진짜 이쁜 거 보시면 우와, 이 가방 살 때까지 계속 머리를 떠나지 않죠. 우리 남자 집사님들 좋은 차, 멋진 차 보면 우와, 그거 살 때까지 내 머리에서 떠나지 않죠. 그게 사람이에요. 그게 죄예요. 하나님이 말렸다고 과연 그 선악과를 먹지 않았을까? 저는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이 부분을 강조하지 않아요. 성경이 강조하는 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왜 안 말리셨는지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죄가 범하여진 이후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예요. 하나님이 지금 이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하시죠? 용서하시죠. 그들을 용서하시죠. 말리시지 않지만 그들을 버리시지도 않죠. 그들에게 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것이죠. 용서하신다라는 그 사실이 중요한 것이죠. 지금 이 시편 기자도 동일하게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자, 사 절 칠 절입니다. 그가 어떻게 고백하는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아멘. 여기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유하심, 이 사유하심은 다시 우리말로 쉽게 바꾸자면 용서하심은 하나님이 용서하셨대요. 그리고 칠 절 보니까 뭐래요? 하나님은 인자하시대요. 하나님은 풍성한 속량이 있으시대. 그게 하나님이시래요. 그가 지금 깊은 곳에 빠지게 되었을 때에 그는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내가 왜 이렇게 깊은 곳에 내 인생의 밑바닥에 떨어지게 되지? 하나님은 날 사랑하지 않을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거 아니야? 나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야. 그러면서 그는 절망 가운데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그가 계속 고백하고 있는 건 뭐예요? 아니야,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야. 아담과 하와를 용서하셨듯이 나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야.
그의 인자하심은 정말 끝이 없고 그의 속량하심은 너무나 풍성해라고 그의 시편 기자는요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탄은 끊임없이 여러분들의 귓가에 이렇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너를 버리셨어. 하나님은 더 이상 너를 사랑하지 않아. 여러분, 이 귓가에 있는 이 속임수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끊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용서하셨어요. 여러분 믿으세요? 우리 그거 고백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이 절이요 뭐라고 얘기하죠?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뭐라고요? 여전히 죄 가운데 무너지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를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는 거예요. 내 자신의 모습은 아니지만 나를 받아주실 그 하나님, 나의 아버지, 그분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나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자, 오 절에 이 시편 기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그가 지금 인생의 이 깊은 곳 밑바닥에 떨어졌을 때 그가 고백하는 단어는 기다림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어제 이 기다림에 대한 좀 좋은 시를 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고 싶어가지고 막 여러 기다림에 관련된 시들을 인터넷에서 찾아서 막 하나하나 읽는데 제 마음을 이렇게 만족시키는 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간략하게 그냥 문구 하나 좀 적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기다리는 것은 소망이 있기 때문이다. 기다리지 않는 것은 소망이 없기 때문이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것은요, 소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소망이 없는 사람은 기다릴 수 없어요. 소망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이죠. 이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의 인생의 이 깊은 곳을 경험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 하나님을 소망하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기다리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들을 그곳에서 건져내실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반드시 아침이 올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파수꾼요, 그 아침을 기다리는 거예요. 만약에 아침이 오지 않는다면 파수꾼은 그 아침을 기다리지 않을 거예요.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기다리는 건 무엇이에요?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건져내실 것을, 그것들을 우리가 바라고 믿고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요, 늘 이 기다림인 것이죠. 자, 우리 한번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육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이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육 절 말씀은 오늘날 저희가 축도로 쓰여지는 말씀이고요. 어, 너무나 이렇게 귀한 말씀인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셨어요. 어떻게 축복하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요, 오늘날도 사실은 목사님들 가운데 축도할 때 그냥 이 구절을 가지고 축도하시는 목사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저희는 오히려 좀 다르게 예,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축도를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축도하신 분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제 이 구절에서 저의 눈에 들어온 건 무엇이냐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시면 마지막에 라임이 살아있어요. 사실은 히브리어 성경이나 영어 성경에 그렇게 있지 않은데 한글 성경에만 뭐라고 여기에 이런 어떤 라임이 있냐면 원하며 원하며 원하노라. 사실은 예, 원어 성경에 그게 없어요. 그런데 제가 왜 이걸 원어 성경에 없는 걸 가지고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그러냐면 너무 번역이 잘 된 것 같아요. 하나님이 너를 향해서 얼굴을 돌리셨어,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너를 향하여서 얼굴 돌리기를 원해. 어떤 느낌인 줄 아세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마음이요. 원하노라, 원하노라, 원하노라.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정말 복 주시고 여러분들이 잘 되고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아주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셨잖아요. 무엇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너의 인생 너를 절대로 버리지 않아. 너를 버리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내가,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져 줄게. 너의 인생에 반드시 내가 복 주고 말 테야. 이렇게 하나님이 이야기하시잖아요. 그러면은요, 이제 보세요. 이 말씀을 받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예요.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이유는요, 아침이 오기 때문에 기다리잖아요. 우리도 동일하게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요, 우리를 건져내셨다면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그 하나님 나라를 이제 기대하고 소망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니까요. 그것을 믿는 사람은 그것을 기다리는 거고요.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은 그것을 기다리지 않는 거예요. 그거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기를 여러분 소망하십니까? 그 사람은요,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내 인생 절대로 버리시지 않고 만드실 거야. 내 인생 잘 되게 하실 거야. 내 인생 바꾸실 거야. 이거 약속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노트를 쓰면서 저도요, 동일하게 이거 배워가요. 이거 배워가요. 저는 워낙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주세요, 뭐 해주세요, 저는 이런 기도 하지도 않았고 별로 해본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믿는 사-, 제가 믿는 건 하나님 앞에 늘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 쪽팔리지 않게 내가 예수 위해서 사는데 하나님 기도하지 않아도 기도하는 것 이뤄주세요. 제가 이전까지 이렇게 살았어요. 아마 저와 청년부를 한 사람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저는 제가 아예 예배 시간에 선포해서 나 그런 기도 안 해. 막 청년들 나는 그런 사람이야. 막 되게 멋진 척 했거든요. 그래놓고 교회 개척하고 어떻게 돼요? 그냥 바짝 엎드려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laughs> 하나님 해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성도들 기도 제목 하나하나 받을 때마다 하나님, 우리 집사님이 이거 살려주셔야 돼요. 우리 집사님 이거 해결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맨날 이 기도하는 거예요. 뭐가 도대체 바뀐 걸까요? 저도 잘 몰랐어요. 근데 제가 배워가는 거, 요즘 감사노트 써가면 다시 배우는 거, 하나님이 제 인생에 하실 것들을 기대하고 있더라고요. 감사하니까요. 이전에는 감사할 것도 없었어요. 제가 그렇게 살아가니까, 그렇게 살아간다고 자부했으니까, 나 그런 사람이야 이거 자랑했는데 지금은 그런 사람도 못 되는 걸 아니까요. 바짝 그냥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게 하실 것도 기대할 수밖에 없어요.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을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정말 기대하세요. 하나님이요, 여러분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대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그냥 이 땅에 정말 절망 가운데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세요. 그거를요, 기다리는 사람과 그거를 기다리지 않는 사람의 인생은요, 아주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단어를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마라나타요. 이 마라나타라는 단어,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주께서 오신다, 우리 주께서 오셨다란 뜻으로 아람어를 헬라어로 음역한 말이다. 이게 어떤 말이에요? 초대교회에서요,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늘 마라나타 마라나타 고백하면서 그들이 살았던 말이에요. 그들이 뭘 지금 기대한 거예요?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거야. 우리 지금 당장 힘들어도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거야. 우리 주님 다시 오면 저것들 다 끝장났어. 우리 주님 다시 오시면 지금 이거 다 해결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거야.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요, 늘 목숨 걸고요, 이 단어 고백하며 살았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고백하면서 기다리는 사람의 신앙과 이것과 전혀 상관없이 내 뜻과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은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저는요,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인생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가십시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인생의 깊은 곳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알게 되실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되겠구나. 그 사람은 어떤 인생이 돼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를 인생의 밑바닥에서 끌어내주시고 건져내 주신 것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약속해 주셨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그냥 살라고 내버려 두지 않으니, 아니하시고 그 다음 놀라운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며 그거 기대하고 기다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기대하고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